어, 좀 무서워해야겠네요. 그래야 당신의 귓가에 속삭일 핑계가 생길 테니까요. 아, 벌목꾼 너무 무섭다. 네? 바, 밖으로 나갈 정도로 놀란 건 아니에요. 하지만 파이토님의 소매 정도는 잡아도 될까요? 그럼 훨씬 나아질 것 같은데.
이건 방금 벌목꾼의 몸에서 뜯어낸 이름표야. 실험자 이형 다시 공칠. 누군가가 이 괴물을 만들어내고 있어. 우린 그 제작자의 실험에 휘말린 거야. 다 끝났어. 애초에 분위기에 휩쓸려 이곳에 오는 게 아니었는데.
<laughs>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이 있어. 저길 봐. 벌목꾼이 또 있을 줄이야.
어, 그래서 운 거 아니에요. 파이터님, 보지 말아주세요. 저 너무 부끄러워요. 어? 그 사람이요. 결국 탈출에는 성공했지만 햇빛 아래 서 있는 모습을 보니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친구가 위기에 처한 걸 지켜보며 마지막엔 혼자 살아남았죠. 아마 남은 평생은 후회와 고통 속에 살아갈 거예요. 어, 죄송해요. 제가 너무 과하게 몰입했죠? 그저 공포 영화인데. 다 보고 나서 기억에 남는 게 무서운 장면이 아니라 도망칠 때마다 가방을 지키던 장면이라니. 그 안에는 친구의 생일 파티를 위한 선물과 소품들이 있었죠. 그리고 벌목꾼에게 처음으로 끌려간 소년도 기억에 남아요. 밖으로 나가기 전 마지막으로 한 말이 친구들의 걱정을 줄여주기 위해 기타를 조율하러 간다는 말이었어요. 이런 아쉬움이 그저 단순한 죽음보다 더 여운을 남기는 것 같네요.